2025년 7월 11일 금요일 오늘의 메이저리그 뉴욕 메츠와 볼티모어 오리올스의 시리즈 첫 경기입니다. 메츠는 최근 6경기에서 5승 1패. 완전히 물 올랐습니다. 현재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2위, 1위 필라델피아와는 단 0.5경기 차. 오리올스는 아메리칸리그 동부지구 5위지만 최근 3연승으로 분위기 반전 시도 중입니다. 오늘 메츠의 선발은 데이비드 피터슨. 시즌 6승 4패 평균 자책 3점대 초반. 최근 6이닝 이상 소화하며 안정감 있는 투구 보여주고 있죠. 오리올스는 베테랑 찰리 모튼이 선발. 시즌 5승 7패 평균 자책 5.47. 최근 4경기 중 3경기 퀄리티 스타트. 하지만 아직 기복 있는 모습. 타선은 메츠가 한 수 위입니다. 후안 소토, 피트 알론소, 프란시스코 린도어까지 한방 터질 선수들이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불펜은 다소 불안 요소지만 선발이 길게 끌어준다면 승산 충분합니다. 반면 오리올스는 잭슨 할러데이와 앤서니 산탄데르 중심으로 홈런 한 방을 노려야 하는 입장. 하지만 전체 득점력에서는 아직 부족함이 큽니다. 승부의 핵심 포인트는 피터슨이 얼마나 길게 던졌냐, 소토가 오늘도 멀티히트를 기록할 수 있느냐, 배팅 포인트도 정리해보죠. 메츠 승리 쪽에 무게가 실리고 있고 오버도 가능성 있는 흐름입니다. 특히 소토의 총루타 오버는 눈여겨볼 만합니다. 정리하자면 전력, 흐름, 선발 매치업 모두 메츠가 한 수 위, 오리올스가 홈에서 반격할 여지는 있지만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의 선택은 메츠 승과 오버. 시카고 컵스와 미네소타 트윈스. 먼저 시카고 컵스. 최근 흐름은 다소 기복 있는 모습. 하지만 홈에서 강한 팀답게 리글리 필드에선 평균 득점이 눈에 띄게 높습니다. 오늘 선발은 저스틴 스틸. 시즌 4승 5패 평균 자책 3.62. 최근 3경기에서 2승 무패, 무실점 경기까지 포함되며 9위 상승 중입니다. 미네소타 트윈스는 상승세 팀입니다. 최근 10경기에서 7승 3패. 특히 팀 타율과 OPS 모두 상위권 유지. 무시무시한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죠. 선발은 루이스 바릴랜드. 시즌 5승 3패 평균 자책 4.12. 장타 허용은 적지만 볼넷이 많은 점은 변수입니다. 오늘 경기의 키포인트는 컵스 타선의 좌우 밸런스, 특히 스즈키 세이야, 크리스토퍼 모렐의 활약 여부, 그리고 트윈스의 불펜이 몇 회부터 투입됐냐. 타격전으로 간다면 미네소타 우세. 선발 안정감은 컵스가 한 수 위, 예상 승부는 팽팽한 투수전. 그러나 중후반 불펜에서 승부가 갈릴 가능성 큽니다. 오늘의 선택은 언더 기준점 주의. 승부는 트윈스 쪽으로 약간 더 기웁니다. 시애틀 매리너스 대 뉴욕 양키스. 먼저 양키스. 최근 선발진 부상 여파로 어려움 겪고 있습니다. 클라크 슈미트, 게릿 콜, 루이스 길 등 핵심들이 줄줄이 이탈 중. 그래서 주목받는 선수가 바로 MLB 데뷔전을 치른 유망주 가브리엘 슐리틀러. 6피트 6인치 우완, 9799마일까지 뿜어내는 빠른 공이 장점입니다. 슬라이더 커브 스위퍼도 보유.
오늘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을지 관전 포인트입니다. 상대는 시애틀, 선발은 신예 로건 에번스, 9경기 출전 2.96 ERA. 하지만 삼진은 부족하고 강한 타구로 많이 허용 중. 양키스 타선 상대로 문제될 수 있습니다. 경기의 핵심은 이 두 신예의 대결입니다. 슈리틀러가 포효할지, 에번스가 침착하게 운영할지 1이닝마다 긴장도가 높습니다. 불펜 싸움도 관건입니다. 양키스는 루키의 부담 덜기 위해 구원진 집중 투입할 가능성. 시애틀은 브라이언 우칼랄레이라는 핵심 불펜진이 뒷받침할 준비 중입니다. 타선에서는 칼랄레이가 33홈런으로 전성기 맞았고 서서운 타격감을 이어가는 중. 춘날 타입의 장타자 대결입니다. 배팅 포인트도 있습니다. 신예 맞대결 특성상 평균 득점 흐름은 89점 정도, MLB 오버 언더 기준도 9점 근처 형성 중입니다. 정리하자면 신예 맞대결 중심, 불펜 싸움과 타선 집중력까지 흥미로운 승부가 예상됩니다. 오늘의 픽은 신예들이 어느 쪽에서 먼저 터질지에 따라 갈리지만 양키스는 유망주 로테이션 실험 중, 시애틀은 안정적 운영 준비 완료. 조금 더 무게는 시애틀 쪽입니다. 정열의 펜웨이 파크, 템파베이 레이스와 보스턴 레드삭스가 맞붙습니다. 최근 보스턴은 8경기 중 5승으로 상승세. 반면 레이스는 최근 10경기에서 3승 7패 부진 중입니다. 선발 매치업 먼저 살펴보죠. 레이스는 오늘 드류 램지 7승 5패, 2.82 ERA 선발 등판. 견고한 제구와 안정감이 강점입니다. 레드삭스는 워커 뷰일러가 7승 6패, 6.25 ERA로 등판. 최근 2경기 12실점으로 불안한 모습입니다. 이 대결은 기대 이상의 득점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FOX 스포츠 기준 오버 언더 9점, 양 팀 타선 모두 평균 이상 성적입니다. 타자 중에서는 레이스 주니어 카미네로가 22홈런 뛰어난 파워 출루 지표 보유. 레드삭스에선 제런 두란이 10홈런 연속 히트 행진 중입니다. 과거 상대 전적을 보면 레이스가 최근 시리즈에서 고전 중. 이번 시리즈 전적 레드삭스가 5승 2패 우위입니다. 관전 키포인트는 뷰러가 얼마나 자숙해서 던지냐? 양 팀 강타자들의 장타 경쟁, 불펜 싸움, 홈 불펜 안정 여부. 종합해보면 불안한 뷸러 1 상승세 타선, 타격전 양상, 오버 9점 이상 유력. 승리는 홈에서 집중력 유지 중인 보스턴 레드삭스 쪽으로 눈길이 갑니다. 클리블랜드 가디언스 원정 경기, 시카고 화이트삭스와 대결입니다. 가디언스는 현재 43승 48패, AL 중부 4위지만 최근 3연승 중입니다. 화이트삭스는 31승 60패, 하위권에 머물러 있지만 최근 5경기 3승으로 상승 흐름입니다. 오늘의 선발은 가디언스 좌완 로건 앨런 5승 7패, 4.07 ERA, 최근 6이닝 4회 기록, 꾸준한 이닝 소화 능력 보유.
화이트삭스는 조나단 캐넌 37 4.50 ERA, 실점 많고 불안정한 성적 기록 중. 관전 핵심 포인트는 다음 5가지입니다. 앨런이 얼마나 길게 버티냐? 최근 6이닝 이상 소화력이 경기 흐름에 중요합니다. 캐넌의 변동성, 실점 가능한 불안 요소, 가디언스 타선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타선 대결, 가디언스의 호세 라미레즈, 301 17홈런와 화이트삭스 앤드류 베닌텐디가 중심 역할, 배당 흐름, 가디언스 ML 134 우세, 언더오버 기준 8.5점, 홈원정 요소, 화이트삭스 홈에서는 언더 흐름 많고 가디언스는 원정 성적 2325점. 따라서 경기 흐름은 선발전에서 앨런 우세 가능성 있고 캐넌이 초반에 무너지면 타격전 흐름 탑니다. 예상 흐름은 저득점, 투수전 중반 이후 타선 격돌, 배팅 관점에선 가디언스 승, 언더 8.5점 이하가 유망합니다. 정리하자면 선발 매치업 가디언스 우세, 타선 집중력 차이 고려 시 가디언스가 유리, 화이트삭스는 홈 보정 있지만 선발 안정성 부족합니다. 오늘의 예상은 가디언스 승리, 언더 기준점 유지는 키포인트입니다. 워싱턴 내셔널스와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먼저 워싱턴 내셔널스입니다. 최근 3연패를 당하며 고전했지만 어제 카디널스전 8대2 대승으로 연패를 끊어냈죠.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며 오늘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시즌 성적은 37승 53패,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5위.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어제의 승리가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을까요? 이어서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입니다. 49승 43패로 내셔널리그 중부지구 3위, 탄탄한 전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비록 어제 워싱턴에 패했지만 이전 5월 워싱턴과의 경기에서는 홈런 3방을 앞세워 6대1로 승리하는 등 강한 모습을 보여준 바 있죠. 오늘 경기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선발 투수입니다. 아직 양 팀 모두 선발이 확정되지 않았지만 워싱턴은 평균 자책이 높은 만큼 선발 투수의 안정적인 투구가 승리의 열쇠가 될 겁니다. 반면 세인트루이스는 마일스 마이콜라스가 이전 워싱턴전에서 좋은 피칭을 보였기에 그의 등판 여부가 주목됩니다. 타선도 주목해야 합니다. 세인트루이스는 누빠, 콘트라스, 그리고 워싱턴 상대로 홈런을 기록했던 아레나도 등 중심 타자들의 활약이 중요합니다. 워싱턴은 어제 경기에서 8득점을 올리며 타선이 살아나는 조짐을 보였죠. 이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합니다. 또한 불펜 싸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특히 워싱턴은 경기 후반 실점률이 높아 불펜 투수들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겁니다. 어느 팀의 불펜이 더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느냐에 따라 승패가 갈릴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세인트루이스가 전반적인 전력과 시즌 성적에서 우위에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제 워싱턴의 승리가 보여주듯 야구는 당일 컨디션에 따라 충분히 뒤집힐 수 있습니다. 과연 워싱턴이 연승으로 분위기를 탈지 아니면 세인트루이스가 설욕에 성공할지 예상 승부는 세인트루이스의 근소한 우세입니다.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의 대결. 먼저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입니다. 현재 39승 51패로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4위에 머물고 있지만 어제 오클랜드와의 경기에서 9대2 대승을 거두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타율 0.242, 평균 자책 3.85를 기록하며 공수에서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입니다. 어제 애틀랜타에 2대9 패했지만 최근 템파베이와의 경기에서 2대11로 대패하는 등 다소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의 주요 포인트는 양 팀의 타선 대결입니다. 애틀랜타는 어제 경기에서 9득점을 올리며 타선이 폭발했고 오클랜드는 타선이 침묵하며 대패를 기록했습니다. 애틀랜타 타선의 기세가 이어질지 오클랜드 타선이 반등할지가 승패를 가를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어제 대승으로 기세가 오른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오늘 경기에서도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애틀랜타의 타격감이 살아나고 있는 만큼 오클랜드 투수진이 이를 어떻게 막아낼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텍사스 레인저스와 LA 에인절스 대결. 먼저 텍사스 레인저스입니다. 현재 46승 44패로 아메리칸리그 서부지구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3연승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타율 0.250과 평균 자책 4.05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에인절스와의 5월 맞대결에서는 접전 끝에 8대7로 승리하며 강한 모습을 보였죠. 이어서 LA 에인절스입니다. 41승 49패로 지구 4위에 머물고 있지만 최근 4연승으로 무서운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타율 0.237, 평균 자책 4.45로 텍사스에 비해 다소 밀리지만 최근 상승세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오늘 경기의 주요 포인트는 양 팀의 타선 집중력입니다. 텍사스는 최근 타격감이 물오른 모습을 보이고 있고 에인절스는 연승 기간 동안 필요한 득점을 꾸준히 만들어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텍사스 레인저스가 최근 흐름과 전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인절스 역시 4연승으로 분위기가 최고조에 달해 있어 예측 불허의 승부가 예상됩니다. 1무 승부가 유력한 경기로 언오버도 애매하나 오버가 조금 유리해 보입니다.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대결. 먼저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입니다. 현재 43승 47패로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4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최근 3연패를 당하며 분위기가 좋지 않지만 타율 0.244, 평균 자책 4.10을 기록 중입니다. 특히 투수력에서 아쉬움을 보이며 최근 실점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입니다. 45승 45패로 지구 3위를 기록하며 5할 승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3연승으로 좋은 흐름을 타고 있으며 타율 0.25, 평균 자책 3.98로 공수 밸런스가 안정적입니다. 오늘 경기의 핵심은 양 팀의 최근 기세입니다. 애리조나는 연패에 빠져있는 반면 샌디에이고는 연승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샌디에이고의 강한 타선이 애리조나의 마운드를 흔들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샌디에이고 파드리스가 최근의 좋은 흐름을 바탕으로 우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샌디에이고의 안정적인 마운드와 중심 타선의 활약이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큽니다. 추천 배팅을 정리하자면 뉴욕 메츠 승, 미네소타 오버, 신시내티 승, 시애틀 승 1무, 템파베이 승 오버, 클리블랜드 승, 세인트루이스 승 오버, 애틀랜타 승, 텍사스 승 오버, 애리조나 1무 오버.